걸리면 조금 슬플지도?
뭐야, 나도 볼 만질래.
자, 자. 부. 내가 대신 대리만족 시켜줄게. 자, 만져볼게요. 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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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. 미미미미미. 미미미미미. 이 볼은 말이죠. 저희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투표 일 위 한 볼입니다. 디디디용 볼이 제일 말랑말랑하다. 고마워.
크기가 일 등인 듯.
뭐 크기가 일 등이야, 씨. 진짜. 어? 다른 크기면 몰라도 다른 게 뭐가 큰지 보여줘. 궁금하니? 왜 이렇게 궁금해 보일까? 그만하라고요? 안 보여줄 거야. 뭘 그만해. 근데 <laughs> 저번부터 감당을 못하네? 저 친구가 감당을 못하고 <laughs> 가만히네! 이런 모습 보려고 장난치는 것도 있지. 지금 좋은 애들은 조용히 있어. 아침부터 뼈 상한다고요? <laughs> 기모! 하... 음... <laughs>